안녕하세요, 셜로입니다. 오늘 제가 이천삼백 방탄소년단 랜봉을 들고 왔는데요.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이거 한 번만 멈춰서 읽어봐 주세요. 제 출처는 셜로라고 출처 기재 시 N차 거래가 가능하고요. 우편은 분실 위험이 있기 때문에 분실이 된다면 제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. 이천삼백 방탄소년단 랜봉이고요. 원가 우포 칠천 원인데 팔가 우포 삼천 원입니다. 이제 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제 쿠폰 두 장이 들어가요. 여기까지 모두 다 제 출처예요. 제 출처 열두 장이 한 세트고요. 뒷면에 보시면 약간 좀 하자가 있어서 열두 장이 한 세트로 가격을 잡았습니다. 여덟 장이 한 세트, 얘도 하자가 있어서 열두 장이 한 세트로 가격을 잡았고요. 이거는 엽서구 메탈릭 아이스 골드 재질입니다. 여기까지 제 출처고요. 이건 여덟 장이 한 세트예요. 이거 두 개는 은서 출처고요. 여기 보시면 약간 좀 얼룩이 묻어있어서 열두 장에 한 세트로 가격을 잡았고요. 이거는 태태 두 컷. 귀도리가 없는 것들은 이제 배송할 때 이제 약간 모서리 보면 약간씩 찍힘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얘도 찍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릴게요. 여기까지 이제 구성품이었고요. 여기서부터는 덤입니다. 제 출처 판스 두 장에다가 제 출처 스타드림 재질 엽서 한 장이 들어가요. 어, 덤으로 넣어드린 물품들은요, 이제 한 세트도 안 남았어요. 제가 소장하는 거 빼고 한 세트도 가-, 안 남아가지고 아마 덤이나 아니면 이제 한 세트 말고 뭐 한 장, 뭐 무중복이라든가 그렇게 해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